영월의 한 대학교 기숙사 학생들이 구토와 설사, 복통 등의 집단 식중독 의심 증세를 보인 때는 지난 3일부터입니다. 보건당국이 파악한 피해 학생만 47명에 달합니다.
같이 듣는 반이 40명 정도 되는데 한 열댓 명 안 나왔어요. 수업. 열나거나 설사거나 그런 친구들 그냥 수업 안 와도 인정해준다고.
보건당국은 가검물과 급식소, 식자재 등을 수거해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에 정밀 분석을 의뢰하는 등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보통 식중독 잠복기가 2, 3일인 점을 보면 급식소뿐만 아니라 고려할 사항이 많아져 역학조사는 더 복잡해집니다. 지난주 강원도민체전에 참여하는 학생들의 외부 왕래가 잦았고 대학 축제와 학내 박람회까지 겹쳐 학생들이 외부 음식을 접할 기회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학생들의 집단 식중독 의심 증세가 어디서 어떻게 벌어진 것인지 추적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우선 급식소 운영을 잠정 중단하고 식자재 일주일치를 전량 폐기했습니다.
전체 소독과 방역을 철저히 더 기해달라고 요구를 하였고, 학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학생회를 걸쳐서 도시락 등 다른 다양한 각도로.
보건당국은 다음 주 초까지 정밀감식과 역학조사를 마치고 식중독 발생 원인이 규명되는 대로 법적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